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능특강 영어 육 강의 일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이런 뜻이죠. 미국은요, 생산했습니다. 음, 최소 칠십 퍼센트의 옷을요. 미국인들이 구매했던 이런 뜻이죠. 그리고 뉴딜 정책 덕분에 대부분의 이십 세기 동안에 브랜드와 그 제조사들은요, were expected to 뭐뭐 할 것이라고 기대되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follow strict national labor laws요. 엄격한 그 국가 노동법을 따르도록 기대되었다. 따르도록 기대되었다. 따라야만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were expected to는요, should의 느낌이에요. 알겠죠? 자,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새로운 섹션, 새로운 분야죠. 이 그 의료 의료 산업, 의류 산업에 새로운 분야가 cropped up. crop up이라고 하는 것은 불쑥 나타났다. Pop up이에요. Pop up. Pop up 뭔지 아시죠? 그게 바로 뭐냐면 패스트 패션이에요. 이 패스트 패션이 뭐냐면 이거 동격이에요. 설명해 주는 거죠. 트렌디하고 비싸지 않은 옷들이 어, 엄청난 양으로, 그러니까 막 유행을 타는 옷이 엄청난 양으로 막 싸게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lightning speed, 빛의 속도로. 어디에서? Subcontracted factory에서. Subcontracted라고 하는 것은 하청 계약된. 그러니까 A라는 브랜드가 B라는 공장에다가 주는 거죠, 하청을. 야, 이런 옷을 뭐 백만 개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to be sold, 판매가 되는 거죠. 어디에서? Chain store에서. 대표적으로 뭐 일본 제품이긴 아, 우리나라의 뭐 스파오 같은 거 아니면 일본의 유니클로 같은 거, 그렇죠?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예, 싼 옷을 엄청 만들어서 각 시도에 막 이렇게 어, 체인점을 내서 예, 거기서 파는 거죠. 이게 바로 패스트 패션을 말하는 거죠. 됐죠? 여기는 어법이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문장은요, 동사가 여기서 끝났어요. 이 cropped up에서 끝났어, 동사가. 여기는 부연 설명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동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가 to be sold라는 거. 생산돼서 팔린다 이런 느낌인데 여기가 뭐 are 뭐 were sold 이런 식으로 동사가 나오면 안 된다. 이걸 꼭 기억하세요. 이거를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 가격을 낮게 유지하기 위해서 패스트 패션 브랜드들은요, cut, 줄였다. Manufacturing cost, 그 음, 뭐죠? 제조 단가, 제조 가격을 낮췄다. 그리고 가장 싼 노동력은 이 세상에 가장, 그러니까 제조 가격을 낮추려면 일단 노동력부터, 그러니까 인건비부터 낮춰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들에서 이제 얻을 수 있었다 이런 얘기죠. Offshoring caught on across the industry. 여기서 이제 이 offshore이라는 단어는요, 그 비즈니스 용어인데요. 생산기지 해외 이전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catch on, caught on, catch on은 인기를 얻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그냥 따로 외워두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 생산기지의 해, 해외 이전, 왜? 싼 노동력을 따라서. 그죠? 예, 거기다 이제 공장을 지어버리는 거죠. 그 사람들을 우리나라로 데리고 와서 어, 일을 시키는 것보다는 공장을 거기다 지어서 그 사람들을 뽑아서 하는 게 더 싼 거죠. 그것이 인기를 얻었다. 전 이 산업 전체에 걸쳐서. Just as는 뭐뭐 하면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세계화가 펼쳐지면서 이런 뜻이죠. Unfurling이라는 건 펼쳐지다라는 뜻이고 unfolding도 같은 의미로 알아두세요. 펼쳐지면서. Though 비록 it started as a small corner of the business. 이 패스트 패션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산업의 작은 코너에서 시작되었지만 패스트 패션의 remarkable success, 엄청난 성공은 was so inevitable that, 여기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So that 구문인데 that이 생략되어 있어요. 너무나 그 아, evitable이 아니죠. 예, enviable. enviable은 envy 아시죠? 예, envy, envy. 이건 부, 부러워하다는 뜻이니까 이 패스트 패션의 엄청난 성공은 너무나 부러워 부러운 것이라서 이것은 곧 reset, reset이라고 하는 것은 재설정했다라는 뜻이죠. 예, 이 리듬을 리듬을 재설정했다. 뭐에 대한 리듬이냐면 어떻게 옷이 생각되어지고, 그러니까 구상되고, 구상되는 conceive는 광고가 되고 팔리는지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알아두세요. How clothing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죠? 예, was까지 붙어서 예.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부연이에요. 부연. From luxury to athletic wear. 그러니까 럭셔리한 제품부터 운동 제품까지 어떻게 옷들이 구상되고 광고되고 팔리는지에 대한 리듬을 재설정한 거죠. 이 영향력은 드라마틱했다. 드라마틱했는데 지난 삼십 년 동안 패션은 이, 이 패스트 패션이라는 부분은, 아니 그냥 패션이죠. 패션 산업은 오천억 달러 거래에서 음, 근데 요거는 primarily domestically produced. 요거는 이제 앞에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로 그 어, 국내에서 생산된 것으로 봤을 때 이거죠. 오천억 달러 규모에서 global giant, 그러니까 이 점 사 trillion이니까 이조 사천억 달러의 국제적인 giant로 성장했다는 거죠. 그죠? 예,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 패스트 패션에 대한 얘기죠. 예, 전혀 어려울 게 없어서 이 정도만 보고 제가 볼 때 여기 어법 가능성 진짜 높아요. 예, 여기 동사 나오면 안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 여기도 이제 어순 좀 기억하시고 요, 요 정도까지 알아두시면 어법은 될 것 같고 예, 단어랑 내용 위주로 공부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 육 강의 일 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